네, 대한민국 전설의 레전드 김형남 철인의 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손 한번 들고. 아, 고맙습니다.
네, 먼저 100회 완주하게 돼서 굉장히 좀 기쁘고 자부심이 큽니다. 근데 은근하게 그 100회 대회 준비하면서 엄청 좀 부담이 됐어요. 이게 뭐 그 완주는 많이 해봤지만 또 은근하게 또 완주에 대한 부담도 있고 또 순위에 대한 부담도 있고 또 같은 클럽 사람들하고 같이 왔는데 또 같은 클럽 사람들하고 즐겁게 완주하고 싶었는데 또 시합에 임하니까 또 집중하게 되고 뭐 힘든 면도 있고 또 부담스러운 면도 있었는데 또 오늘 가족이 응원 와서 굉장히 좀 힘들었지만 즐겁게 완주한 것 같습니다. 예. 우선 그 와이프랑은 그 운동하면서 만났어요. 그래서 같은 클럽에 들어와서 같이 운동하면서 만나서 뭐 같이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결혼도 했는데 와이프가 지금 뭐 직장 생활 하면서 또 애 키우고 하다 보니까 같이 운동을 못 하고 아주 가끔 해요. 그 점이 좀 아쉽고 최근에 또 운동하면서 뭐 다음에 또 올림픽 코스 같이 나가기로 했는데 좀 가족이 이전에는 뭐 제가 운동에 많이 집중하니까 좀 가장으로서 제대로 못한 면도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가족들도 좀 이해해주고 저도 어느 정도 이제 운동을 조절하면서 뭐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게 뭐 한 번, 두 번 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도 뭐 조금씩이라도 계속 운동을 하고 싶어요. 그리고 뭐 우리 다은이도 나중에 나이 들면 좀 뭐 운동한다고 했는데 그때는 뭐 조금 즐기면서 가족들이 이렇게 좀 즐겁게 운동하고 싶어요. 예, 이 운동은 특히 그 뭐 젊은 사람들은 좀 접하기 좀 힘든 것 같아요. 이게 3종 특히 수영에 대한 부담이 있어서 좀 쉽게 접하지 못하는데 조금씩 처음에는 뭐 시간 내서 조금씩 준비해서 올림픽 코스 뭐 한 번, 두 번 하면서 또 보통 다 우리 동호인들은 직장 생활하면서 하니까 시간 조금씩 조금씩 내고 어느 동호회에 들어서 좀 정보도 많이 얻고 또 자기 뭐 신체 단련하면서 좋게 좋게 받아들여서 또 뭐 직장 생활도 더 힘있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크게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시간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해서 이게 자기 만족이니까 자기 만족 갖고 계속 좀 운동에 좀 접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
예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